안녕하세요. 가고파여행입니다. 많은 선비들이 과거에 급제해 가문을 빛냈던 학문의 마을입니다. 하동 산청여행 둘째 날엔 산청 여행지를 방문했는데요. 전망대에서 본 남사 예담촌의 전경이 정말 아름답죠? 저희는 산청 예담촌의 곳곳을 둘러보았어요. 여행 중에 지친 발을 쉬어가세요. 고즈넉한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아름다운 대나무 숲을 지나가 봅니다. 남사 예담촌은 꽤 넓으니 발길 닿는 대로 한번 거닐어 보세요. 사유제인 수령이 520년이나 된 향나무도 있었어요.
사효제 향나무입니다.
부부가 함께 거닐면 백년해로 한다는 부부회화나무 꼭 한번 걸어보세요. 남사마을에서 가장 오래된 집 25가를 끝으로 남사예담촌 관광을 마무리했어요.
주차장입니다.
치유와 힐링의 관광명소로 조성한 한방 테마파크예요. 동의보감촌에 방문했는데요. 약초 판매장과 한의원도 있네요. 넓은 잔디밭이 있는 동의보감촌 전경입니다. 다양한 건강 음식을 판매합니다. 한방에 대해 알 수 있는 엑스포 주제관을 먼저 둘러보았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관람 시간을 참고해주세요. 한방치료요법, 다양한 곤충과 약초 등 한의학 관련해서 자세하게 배울 수 있었어요. 황금장수거북을 만지면 복을 받고 건강하게 장수한다는 이야기가 있답니다. 12지신 분수와 곰 조형물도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곳은 곰 조형물을 겸한 전망대였네요. 연꽃이 가득한 신의정 정자도 있네요. 호랑이 조형물은 단군 신화 속 우리 민족의 탄생과 한의학의 기원을 표현하고 있어요. 수령이 약 300년 된 소나무도 있답니다. 산청한의학 박물관으로 가보겠습니다. 관람 시간을 참고해주세요.
산청 한의학 박물관 들어가 보시죠.
한의학의 역사 그리고 미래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는 산청한의학 박물관입니다.
특히 동의보감을 자세하게 다루고 있었어요. 지리산 사계절의 변화, 자생 약초를 중심으로 한 미디어아트 코너도 있었어요. 곳곳엔 한방 관련 조형물이 있네요.
풍차 카페 한번 가보겠습니다.
풍차 카페에서 본 전망이 정말 멋지죠? 미로공원은 동의보감의 내경편에 나오는 신형장부도를 형상화한 공원이라고 해요. 이제 한방 기체험장에 가는 길입니다. 한방 기체험장 앞에 있는 초격정 정자입니다. 기천문화 돌계단을 통해 체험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동의전이 있습니다. 오른쪽엔 복을 담는 그릇이라는 뜻의 복석정이 있습니다. 하늘과 땅에 충만한 기운을 담고 덜어놓았다가 사람에게 보충하는 기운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귀감석에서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 석경은 자신의 마음을 비춰주는 거울, 자신의 진실된 모습을 관찰할 수 있는 돌거울입니다.
여기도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2021년 9월에 개통한 동의보감촌의 출렁다리인 무릉교입니다. 바닥이 훤히 보여서 아찔하지만 다리 위에서 보이는 경치는 너무 아름답네요. 산청한방가족 호텔이 있어 여행하기도 좋아요. 아름다운 한국이 있는 산청 여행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